어디로 가야 돼? 처음 와서 헤매는 중. 어디지? 아리아.
아리아.
아래로 와서 한층 내려가시면 되고요. 뒤쪽에 보시면 엘리베이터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약 시간이 어떻게 되십니까? 진은정 고객님. 네, 네, 모시겠습니다. 육십이 번으로 안내드릴게요. 안쪽 모시겠습니다.
가방 너무 뜨겁대.
미쳤다. 아니, 미쳤네. 저 양갈비 하나만 주세요.
양갈비.
음.
많이 뜨거우세요, 혹시?
우동. 음. 어, 딤섬도 있어요. 음, 고기만 공략하는.
어머니랑 사람이 안 나올까?
이거 뭐예요?
이거? 적포도 브루스게트.
음.
네.
맛있게 드세요.
호텔에 곰이 있는 거 처음
그럼요. 음, 음, 메로구이.
어, 저도 메로 갖고 왔어요.
아, 메로. 과연 맛있을지.
그런 게 있었나요?
맛 괜찮아요.
메로 진짜 나 밖에서 먹어서.
왜요? 저 양갈비 처음 먹어봐요.
음?
네, 양꼬치만 먹어봤어요. 과연. 음,
맛있죠?
맛있다. 음, 약간 그 양 냄새가 나긴 한다.
여기가 그 양?
<clears throat> 양고기 냄새.
<laughs> 나 그거를 좋아하면은 양갈비가 더 맞는 것 같아.
음, 음.
잘 몰라서 그런데 얘는 용도가 뭐죠?
디저트? 뭐야?
뼈다귀 그러더라고. 아.
음, 진짜?
아니요, 몰라요.
이 접시의 용도가 무엇일지.
어디서 오셨어요?
근데 약간
응?
안에가 먹을 게.
닭고기 사 먹어야 되는구나.
오! 오! 오!
실하다.
오!
어, 엘에이 다이브 맛있겠다.
어, 엘에이가 있었어. 몰랐어.
응? 랍스터는 생각보다 그냥 그렇네.
진짜?
음.
음식 다 맛있다.
음. 음. 이게 완전 바삭바삭해요.
어, 그래요?
다 잘려있네, 진짜.
뭐야? 잘못 뺐다. 아, 이렇게 해서 뜯는 건가? 오!
맞아, 그렇게 해도 돼.
이것 봐.
뽑아, 뽑아, 쭉쭉쭉.
이거, 이거, 이거.
나 망한 것 같아.
왕건이다. 음.
대게는 소스를 찍을 필요가 없네. 너무 맛있네.
음.
Good, good.
입안 가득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게를 먹어야 되네.
랍스터보다 훨씬 낫다.
음.
이거 반 갈라놔서 그런가? 말라서 그런가?
와, 얘가 살이 실하네. 끝에까지. 세 번째 접시.
아, 한 바퀴 뛰고 와.
진짜? 음.
뭔가 달달한 거
응? Good?
회가 너무 부드럽다.
아, 이거 해갈 맛있는 것 같아. 해산물이 맛있어.
음. 음.
아니, 고기도 너무 맛있는데?
아, 전 이거 먹고 당근스프 한번 먹어야지.
해산물이 밥인 것 같아요.
음. 와, 참치 진짜 부드럽다.
아, 그래요? 하나 갖고 와봐요.
이 뷔페 오면.
새우튀김.
근데 이게 탄산수니까 그냥 괜찮은데, 아, 콜라랑 사이다였으면 많이 못 먹었을 거야.
아, 쑥 비운 거?
한 조각만.
저도요.
한 조각.
감사합니다.
아, 닮았는지 몰랐는데.
대박.
오.
우와.
접시. 어, 접시, 접시. 아, 딸기 색깔 케이크 먹고 캐러멜 먹고.
이거 제가 말한 거.
너무 맛있어 보여.
밤 데니쉬.
무슨 치즈 제가 같이 퍼올게요. 염소 치즈 포크요.
어, 브리치즈. 이거. 어, 브리치즈. 저 브리치즈 좋아해요.
어떤가요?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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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ood, good.
어, 왜 케이크를 옆으로 떴어요, 근데?
다 지금 다 뭉개져가지고 애들이 균형을 못 잡아.
네. 일반이에요?
일 번.
일반, 일반도 예쁜데? 무슨 연구원.
아, 야. 아.
이거 미쳤다.
드라이브, 드라이브. 그니까 우리 그때 자, 자, 잘못 들어간 데 거긴가?
그때 우리 갔잖아. 어, 어, 그거 가 바로 옆에. 커피를 한 세네 번은 뭐 사 먹을 수 있잖아. 아니야.
<laughs> 아크네 먹들을 이렇게 쓸 일이냐고.
아, 그래 보여요?
근데 저런 신발이 참 잘 어울리신다, 저 망언니들.
어, 와, 언니들.
언니 두 명?
언니들.
언니들.
언니들 세 명.